개가 짖네요. 오빠 지금 나랑 장난해? <laughs> 그거 같다. 장원영. 발렌시아가 생겼나봐요. 페라가모는 들어갈 수 있으려나? 응, 아니야. 알았어? 누나 이거 봐봐. 같이 눈사람 만들래. 우리 눈사람 만들래. <laughs> 오케이, 바이. <laughs> 귀여워. 표정이, 이 표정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거 사야겠다. 히, 귀엽다. 귀여운용, 귀여운용. 피카츄.
어머, 저거 뭐야?
카페 가는데 진짜 베트남 같아요. 베트남. 여기 뒤에 술집, 그러니까 바가 있는데 강아지 키우시나 봐요. 강아지를 무서워하면 들어오지 말래요. 저 강아지 무서워하거든요. 강아지가 깡패가 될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라고 돼 있어서 못 들어갔어요. 이거 진짜 그거 같잖아요, 베트남? 카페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국적이에요. 플레인빵에 삼색 연유 시럽이고요. 베트남 아메리카노에 노란 연유 라떼에 저는 코코넛 스무디식 주문했어요.
이것 좀 맛 좀 보자.
먹어? 맛있어.
아우, 맛있네.
이 빨대 이제 못 쓰겠다. 이 빨대는 못 쓰는 빨대가 됐어. 제가 베트남 카페 와가지고 뭐지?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베트남 그 시장 갔던 얘기. 그치? 한시장. 한시장인데 거기가 되게 현지화가 잘 돼 있다? 근데 거기 근데 그게 많이 하잖아. 이거 뭐야, 잡는 거. 호객행위 많이 하는데 저한테 무슨 나이키 에어맥스 사라고 사진 않았거든요. 어설픈 한국말로 저한테 이거 나이키 에어맥스 에어 있다, 완전 좋다, 싸다 싸. 이거 얼만데요? 그러니까 13,000원이래요. 이거 10,000원에 해주시면 안 돼요? 하니까 그 베트남 여성분이 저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오빠 지금 나랑 장난해? <laughs> 그치? 근데 엄마 옆에 있었잖아.
어, 너무 웃겼어.
그건 줄 알았어요. 씨. <laughs> 차라리 근데 그게 낫다? 네. 홍콩에 가면 레이디스 마켓 안 사면 이러면서 귀여워. 그치 누나?
아, 진짜.
해석은 안 되는데 프로 쌍욕이야. 100% 막 아갈말로 확 찢어버릴라 이런 <laughs> 이런 그치? 그치? 차라리 베트남은 애교다.
차은우 뿔테 안경 낀 거랑 비슷한 느낌. 차은우도 최근에 그런 거 일생노랑.
누나 나 지금 욕 먹이려고 하려고 그런 거야?
어.
<laughs> 아, 누가 봐도 차은우가 아니라 저팔계인데.
차은우도 이렇게 뿔테 안경 꼈잖아, 최근에.
저 누나가 아 이거 고기 이거 일부러 넣은 거지.
왜? 아니야.
차은우 사진 주면서 돼지고기를 뭐 하는 거야?
느낌 비슷한가? 아, 내가 잘못 말했다.
<laughs>
<laughs> 입이 망정이지.
저 누나가 저러고 싶어갖고 차은우 닮은.
나도 그거 같다. 장원영.
응, 아니야.
잘못, 이비 방송. 이비 방송 죄송해요. 장원영이 아니고 장원일, 장원일. <laughs> 장원영이니까 누나는 1이라고. 장원일.
노잼.
이거 모자 써볼 수 있나봐. 나 어울리나 봐줘.
응,
어때? 어울려?
응,
쟤 왜 저래?
나 옷 좀 골라줘. 아, 이거 무료 대여해준대 누나.
응,
근데 사이즈가 작은 편이니까 주의 부탁해. 여기 주의 부탁한다고 돼 있어. 누나 주의 부탁해.
응.
어때?
모자 여기 있는 건데 거기다가 걸어놨나?
모자? 내가 놓은 거 아니야. 제가 놓은 것도 아닌데 누나 저를 의심하고 잡아주고.
아이고, 뭔가 미관을 해치는 뭔가가 나타나. 아이고.
아이씨. 존나 불쾌하네. 나 찍는 거야?
아니, 풍경.
풍경과 잘 어울려져?
아니.
날씨 되게 좋다, 그치 누나?
응.
이런 날 많이 나와야 돼. 그치? 개가 짖네요. 여기 왜 촬영 매니저가 있네요. 고양이가 있어요. 귀여워. 산고양인가? 사람을 경계해요. 만졌다가 손모가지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만지진 않을게요. 제가 고양이 4마리 키우는 건 아시죠, 여러분? 멋있다, 너. 호랑이 같아, 호랑이. 아, 귀여워. 근데 가방 예쁘다. 이거 약간 쌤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 쌤 아니야.
이거 쌤 아니야? 뭐야, 그럼?
코듀로이.
아, 맞다. 코듀로이. 나 한번 빌려줘, 누나.
아니,
아니. 언제 빌려줄 거야?
내 계획엔 없어.
이거, 키링 이건 뭐야? 오타쿠인 걸 숨기는 예쁘다. 저희 누나 치마로 만든 가방. 이거 누나 이거 지금은 한쪽 다리 들어가겠다.
이쪽으로 보여줘.
<laughs>
이쪽으로 괜찮아.
너 코디 엄청 예뻐.
오늘 예뻐.
머드남 코디야. 내가 아니어대 출신이었어.
안경 낀 여드름 되지?
제가 안경 낀 여드름.
제가 증인입니다.
<laughs> 날씨 좋으면 이런 데 앉아서 캠핑해도 되겠다, 그쵸? 좋죠. 건물이 노란색이에요. 너무 예뻐요. 저 오늘 노란색 입었는데. 반지도 노랑인데.
여기가 사노이 가든이라는 카페거든요. 한 번씩 와보세요. 이제 카페 가서 카페에서 빵을 먹었거든요. 빵도 먹었는데 저는 배가 고르고 다이어트 중인데 가족들이 뷔페 식당을 가자고 하네요. <laughs> 이래서 다이어트를 하면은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요.
가족 잘 만나세요.
가족 잘 만나세요. 저는 가족을 잘못 만나 도라지가 이렇게 됐답니다. 제가 제일 양호한 거예요. 세계에 발렌시아가 생겼나봐요. 지금 행색이 초라해서 입밴 당하기가 딱 좋아가지고 이게 발렌시아가가 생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꼬라지로는 오늘은 코디가 너드예요. 너드. 너드 미는 아니고 너드. 진정한 너드는 이렇게 얼굴에 곰팡이 하나 정도 피고 비 오는 날 장화에 불개미 3마리 정도는 붙어 다녀야 진정한 너드가 아니겠어요?
어디서 말 같지 않은 개소리 나불대.
수염도 안 깎았고 페라가모는 들어갈 수 있으려나? 응, 아니야. 들어가겠죠? 그냥 얼씬거리다가 집으로 가야겠어요. 전 슈퍼 I거든요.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음침한 데로 숨어 들어가야겠어요. 체리티. 체리티 맞나? 아니라 진짜 불나가지고 이렇게 된 거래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